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게 참 이상한데, 자, 블럭을, 블럭을, 이거 블럭을 밟으면 사라지고, 뭐 투명 블럭을 밟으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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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아주 이상한 타워를 해볼 겁니다. 이 블럭은 뚫려요. 그래서 조심해요. 여기는 가운데, 가운데 가고, 오, 여기는 한 칸짜리 블럭. 걸어서 갈 수 있네. 우와. 아, 안 돼. 어, 여기 사다리 있는. 어, 여기 아파트먼트다, 아파트먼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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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방방방, 방방방, 아야야. 방방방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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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라라라라, 따따라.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 여기 어디에요? 어, 여기 사다리 있네. 아, 사다리. 이건 안, 안 속아요, 안 속아요, 안 속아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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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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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아! 예. 자, 왔고요. 영차, 영차, 영차. 그 다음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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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여긴 영차. 어, 어디로? 여기, 여기로? 맞네. 는 짜라라라라 따따라라라라. 영차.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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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나 좀 잘하는데. 나 좀 잘하는데. 어, 나 여기에 소질이 있나? 점프, 오, 방방방, 방방방. 여기, 이상한. 오, 이거 걸어가도 되는데. 걸어가도 되는데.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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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뭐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되게 쉬워 보인다. 여기 블럭이 있어서. 영차, 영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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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는 점프, 점프, 점프. 안 속아, 안 속아, 응, 안 속아, 응, 안 속아. 봐봐요, 봐봐요. 여기 간 봐야 돼요, 간. 어. 간 보다가 떨어졌. 아니, 근데, 아니, 이런 억까가 어디 있는. 어이씨, 이거 왜 안, 안 해줘, 이거, 어? 아니, 그 와중에 또 떨어졌는 거 뭔데? 이거 뭔데? 빡집중 간다, 빡집중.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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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여기부터 그냥 찍을까? 그냥, 음, 그냥 찍자. 아까 여기서 떨어졌으니까. 하하하하. 오, 떨어질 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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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여기가 뭔가 되게 쉬워 보여. 여기 땅이 있으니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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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까 간보다가 떨어! 별로 안 떨어졌다. 촬영 길게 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할게요. 영차, 영차, 영차. 아, 드디어, 아이, 아이, 그냥 백 명 되면 좋겠는데. 백 명, 제발 백 명. 백 명만, 백 명, 백 명. 백 명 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진다. 희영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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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키! 어, 제가 원숭이띠라서 원숭이 흉내를 잘 내요. 오끼끼, 오끼끼! 어, 아까 또, 간 보다가 떨어진 부분. 오케이, 아빠, 아파, 아파. 아우, 씨, 떨어졌어. 아파, 아예 아파. 여기는 방방방이겠지, 그치. 여기 떨어지고, 올라가고. 어, 이제 나 적응 완전히 됐어. 나 이제 적응 완전히 됐어. 야, 방방방은 장식인가 보다. 나 이제 적응 완전히 됐어. 나 이제 적응 완전히 됐어. 여기로 안 가. 이건 투명해, 투명인 때문 밟아야 돼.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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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이건 앞발이겠지, 그렇지. 어, 어, 어. 휴, 휴. 어, 어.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맛있다. 회오리 감자 맛있다. 여기는 사다리지? 영차, 영차, 여기, 응, 방방방 안 가. 에? 설마? 설마? 아니, 아니, 이런 억까가 어디 있는, 이런 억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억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촬영 오래 해야 되니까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부터! 고마워, 아빠의 차먼트. 촬영 기니까 여기서부터 할게요. 제가 이부 빡집중 모드 할 거예요. 빡집중. 빨리 갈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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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여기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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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회오리 감자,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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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감자 맛있다. 빠빠파. 좀 죽기로. 에? 길이 어디예요? 모르겠다. 그냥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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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로 가는 건지 알았어. 역시. 역시 눈치 빠른. 오, 오, 오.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 아빠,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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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야, 아파. 아파! 음, 투명. 아니, 뭔, 아니, 투명 안 되잖아요! 아, 진짜. 잠깐만. 아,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요, 와, 진짜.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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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또 회오리 감자야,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맛있다. 진짜 맛있어, 회오리 감자. 아니, 아니. 음, 어쩌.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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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웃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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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집중 모드 간다. 웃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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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침이 나와. 오, 오, 오! 와! 예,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꿀밤 세, 세대 맞고 끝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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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한 번만 맞으면 된다. 아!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